어제장에서 시원하게 올랐던 뉴욕 증시, 이번에는 간밤에 보합권에서 혼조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 반도체 수출 제재 가능성에 반응을 한 건데요. 하루 동안 오르락내리락 변동성이 참 컸습니다. 이 시장 흐름 어떻게 보는 것이 좋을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밤 시장 흐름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시장은 파월 의장 눈치 보느라고 계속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이제 유럽에서 중앙은행 포럼에 참여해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두 번 인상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칠월달, 구월달 연속해서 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매파적이었던 그 강도를 조금 약하게 하는 수준에서 언급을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 인상할 수 있다라는 의지는 꺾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어, 어떻게 인상을 할지 방법에 대해서는 뭐 연속해서 할지 띄엄띄엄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상황에 대해서 올해나 내년에 빠르게 이 퍼센트대로 떨어질 것 같아 보이지 않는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상황이 좀 장기화될 수 있다. 고금리 상황이 한 일 년 이상 더 지속될 수도 있다. 이런 이제 뉘앙스를 풍겼던 거고, 그리고 이제 노동시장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좀 더 둔화되어야지만 이런 인플레이션 상황이 해소가 될 수 있다라는 그 기존의 입장을 계속해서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례적인 상황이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 이제 연준 같은 경우에 통화정책을 가지고 이제 어떤 경제를 주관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정부, 재무부 쪽에서는 이제 재정정책을 가지고 어떤 경기를 이제 어, 계획을 세우는데, 어, 서로 이제 관여를 안 합니다, 사실. <laughs> 그런데, 어, 파월 의장이 이례적으로 하반기 정부 지출에 대해서 약간 긍정적인 뉘앙스의 메시지를 굳이 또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약간 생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관련해가지고 은행권 일 분기 은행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쉽게 사그라들지 않은 원인이 되기도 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 이 은행의 스트레스가 얼마만큼 잘 견딜 수 있느냐, 은행이 얼마나 제도적으로 잘 마련돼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금리 인상하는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뉘앙스를 보였는데, 그런데 장 마감 후에 은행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연준에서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심각한 경기 침체도 견딜 수 있다. 이렇게, 어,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칠월달, 구월달 연속해서 금리 인상이 진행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그렇게 좀 뉘앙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되고요. 어, 국내 어떤 그 미국 내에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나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십이 개월 안에 올 것이다라고 지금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여전히 어떤 심리적으로는 크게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 그리고 이제, 어, 시장에서 경기 지표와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재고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 도매 재고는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소매 재고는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재고가 줄어드는 그 속도가 어떤 기업의 지출 속도를 반영하는 그런 어떤 경기 흐름의 속도를 나타내는데 지금 보면 소비가 어느 정도 유지는 되고 있지만은 강하게 늘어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좀 흐지부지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모습이 보일 수 있고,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키가 실적 발표를 합니다. 순이익이 좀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일 분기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 최종 확정치 발표되고, 그리고 이제 연준 의장이 어, 새벽에 한 두 시 반쯤에 어, 동부시간 기준으로 그때 이제 스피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이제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바뀔지, 더 매파적으로 될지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원님, 드론 개발 회사 소식부터 가져오셨어요. 드론 소식이라니 어떤 소식인가요?
네, 우리가 생각하는 드론의 그런 사이즈가 아니고요. 사람을 네 명 정도는 실어서 나를 수 있는 그런 무인 전기 그 배터리를 사용한 무인 드론을 지금 시-, 어, 미국 시장에서 지난번에 굉장히 핫하게 이슈가 됐습니다. 어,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회사인데 제이오비와이라는 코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이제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파일럿으로 생산한 제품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실제로 항공기처럼 쓸 수 있게끔 테스트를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업용으로 당장 시작되는 게 아니고 이제, 어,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약 한 삼 단계의 비행 허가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공식적으로 사람을 태우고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부분이 이제 미국에서 사실 그동안 진행이 굉장히 더디게 되고 있었기 때문에 릴리움 같은 회사는 이제 유럽에서 이 사-, 이 테스트를 이미 이 단계까지 다 통과를 해놓은 상태고 마지막 삼 단계 남겨놓은 그런 상태로 있는데, 어, 지난밤에 이제 조비가 하고 이제 릴리움이 이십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조비가 또 하나 이제 그 시장에서 관심을 끈 건 뭐냐면은 역시 이 매출에 대한 부분인데 미국 공군하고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치가 약 한 일억 삼천만 달러 정도의 시장 가치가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되면서 주가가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말씀하셨듯이 이제 핀터레스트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가 상향 조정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어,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보였고, 여러 가지 이제, 어, 시장에서 기술주들의 목표가가 대부분 조금씩 상향돼 가는데 현재가 수준에서 얼마만큼 여유가 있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조금 움직이는, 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크루즈 주식 카니발이 지난밤에 많이 올랐어요. 노르웨이안하고 이제 같이 올랐는데 지금 월요일날 실적 발표하고 나가지고 주가가 빠졌었죠. 그걸 좀 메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손실이 나 있긴 하지만 지금 현재 예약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됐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월 이일입니다. 이번 주말에 이 분기 딜리버리 대수가 얼마나 나올 거냐 이게 나와요. 팩트셋에서 지금 칠십사 퍼센트 증가한 사십사만 오천 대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역시나 문제는 뭐냐면은 마진율이 얼마나 떨어졌냐, <laughs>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왜냐면은 가격을 계속 낮췄기 때문에 딜리버리 많이 하더라도 마진율 떨어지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주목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이 엔비디아 차트 가지고 왔습니다. 엔비디아 따라가기도 그렇고 안 따라가기도 그렇고 굉장히 애매모호한 상황인데, 중국 관련해가지고 이제 칩 수출 규제에 대한 얘기 나왔죠. 엔비디아가 영향을 받는 게 매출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평가가 나왔습니다. 빠르면은 칠월 달부터 바로 상무부에서 이제 차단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 지난밤에는 그래도 수요 증가가, 앞으로의 어떤 수요 증가가 중국 쪽으로 차단되는 거를 커버해 줄 것이다. 그래가지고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고, 만약에 이 부분이 문제가 된다면은 아래쪽에 삼백십육 달러에서 삼백칠십팔 달러까지 사이에 있는 갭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심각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예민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밤 종목별 이슈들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위원님의 픽은 무엇일까요? 어, 칩 제조 업체인데요. 온세미콘덕터 가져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오월 달에 반도체 이티에프 제가 한번 <laughs> 봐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어, 이티에프들 반도체 쪽 투자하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그 이제 대표적인 에스엠에이치라는 코드를 쓰는 베넥 거하고 그리고 에스오에스엑스 아이쉐어 거를 이제 가져왔는데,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어, 대표적인 이티에프인데, 요 종목들이 시장에서 이제, 어, 연초 대비했을 때 한 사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반도체 시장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laughs> 이제, 어, 시장에서 뭐 하락이나 여러 가지가 있긴 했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성장한, 특히 미국 내에 공장을 가지고 미국 기업으로 성장을 해온 중형 기업들, 칩 제조업체들은 굉장히 상승세를 가파르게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밤에 최근에 나온 얘기가 엔비디아의 상승 이후에 올 게 뭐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그러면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온세미컨덕터라는 회사를 지금 기관들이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성을 보이면서 엄청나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특히나 자율주행 차량에 있어가지고 칩을 생산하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미국 정부에서 대놓고 밀어주는 회사입니다. 지난번에 반도체 관련해서 이제 법률 만들었을 때도 지원금이 들어왔던 그런 회사고, 엄청나게 정부 지원을 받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동차 부문 매출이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하는 그런 엄청난 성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실적, 이번 올해 연도의 실적이 지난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살짝 이제 한 삼 퍼센트에서 뭐 이렇게 좀 밀릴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게 사실 그렇게 중요해 보이진 않고 시장의 기대치를 충분히 만족시켜주고 있으면서 역대 최고의 실적 성장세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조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함에 따라서 매수 의견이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아, 시장의 인공지능 이후에 반도체 산업의 성장에 따라 가지고 목표가는 얼마 정도든지 또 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관들 보고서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매매를 이제 하게 되면은 지금 시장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왜냐면은 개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제일 싫은데 서두르면 수익을 갖다 놓치게 되거나 애플 지금 그래도 절반은 갖고 있어야 되는데 다 던지신 분들은 안타깝죠. 애가 타죠. 그리고 너무 일찍 조정됐다고 이제 너무 일찍 들어가면은 더 떨어지는 상황이 생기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시간인데 차트를 보면은 사실 매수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상황에서 매수는 아래쪽에 좀 넉넉히 잡아야 됩니다. 팔십삼 달러까지. 왜냐면은 칠월달 실적 발표 시즌이 있고 금리 인상이라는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조금 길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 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길 기다려야 되고 손절매는 아래쪽에 칠십팔 달러 정도, 목표가는 백십 달러 정도 잡고 가시면 편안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위원님의 픽은 온세미콘덕터였습니다. 역사적인 최고가 수준이기 때문에 이 매수 타이밍을 잡기가 참 어려워 보이지만요. 팔십삼 달러 아래에서 매수를 해서 목표가 백십 달러 보면서 대응해보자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